안녕하세요. 오늘은 재미있는 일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뭐에 대한 일화냐면 기립근에 대한 이야기예요. 제가 어제는 평창회를 다녀왔어요. 제가 왕진을 대통령이 오라고 해도 안 하는 사람입니다. 환자 보고 오라고 그래야지. 그런데 그제 어, 평창에 사는 어떤 우리 교실 식구 한 분이 선생님 아파요 하고 저 통화를 할 수 없나요 해서 통화를 했는데, 아휴, 거의 다 죽어가는 거예요. 제가 평창에서는 아프면은 영월 의료원에 간다는데 허리가 아파가지고 영월 의료원에 갔더니 보름간 입원하고 매일 주사만 맞고 그러는데 하나도 차도가 없어서 퇴원하려고 그랬더니 퇴원도 안 시켜주고 수술하라고만 해가지고 그냥 병원에서 추워서 그냥 도망 나왔다고 그러더라고요. 허리가 아파서 김치를 꺼낼 수가 없어서, 또 김치를 꺼내도 썰을 수가 없어서 김치를 맨날 며칠 된 신김치 쪼가리를 먹는데 두 손을 동시에 쓸 수가 없는 거예요. 허리가 아파서 하나는 지팽이를 짚고 하나를 짚어야지. 지팽이를 안 짚으면 어디든지 짚어야지. 두 손을 쓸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밥에다 물 말아서 그냥 먹고 그래야 된다고. 아, 그래서 그러면 교실에 오시라 그랬더니 강원도 산골짜기에서 혼자 사는 거예요. 누가 데려다 줄 사람도 없는 거예요. 평창에서 여기까지 오려고 그러면 바로 준비하고 와도 네 시간 걸려요. 아들은 하나 있는데 어디서 사냐고 그랬더니 인천에서 산다. 그럼 다른 사람 보고 좀 태워다 달라고 해라. 그런데 누가 태워다 줘? 혼자 사는 할머니를 누가 태워다 주느냐고. 그 전화를 끊고 가만히 있었는데 내가 불편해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가기만 하면 바로 고칠 수 있는데 내가 불편해서 그냥 할 수 없이 내일 내가 가겠다고.
전화도 안 하고 그냥 메시지만 남겨놨더니 그 메시지를 제깍 받더라고. 그래서 어제 아홉 시에 출발을 해서 갔어요. 거기 가서 아 이거 얼마나 골짜기인데 주소를 가지고 찾았는데도 못 가고 엉뚱한 데가 나오고 뭐 그래서 뱅뱅뱅 돌아가지고 전화로 그 양반이 밭에 나와서 지팽이를 짚고 안내를 하는데 솔밭길만 육백 미터를 가야 되는 거예요. 솔밭길로만 육백 미터 가니까 <laughs> 물어봤더니 삼백 킬로미터 되는 멧돼지도 나오고 고라니도 나온다고. 가봤더니 그냥 다 돌아가셔 지금. <laughs> 허리 지팽이 이렇게 짚, 이렇게 짚고. 그래서 가봤더니 가서 진단을 해봤더니 첫 번째 암물질이 있어요. 암물질이 있으면 힘을 맥을 못 쳐요. 힘을 훨씬 더 못 써요. 거기다가 허리가 이렇게 돼서 앉아도 아프고 서 있어도 아프다 이게요. 여러분 이런 거 통증 경험을 해보지 않은 사람은 이게 얼마나 고통스러운지를 잘 몰라요. 이 통증 사람 아주 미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진단을 해봤더니 등 기립근, 여기 기립근이에요. 여기, 여기가 등뼈, 이제 여기는 허리뼈이고, 허리 기립근 그 양반은 양쪽이, 양쪽이 다 뭉쳐 있더라고요. 그래서 엎드리라고 했더니 엎드린 자세가 이게 궁둥이 있는 쪽, 허리 있는 쪽이 이 바닥에 안 닿는 거예요. 못 피는 거예요. 아이고, 아이고, 나 엎드리지도 못할까 봐 걱정을 했는데. 그래서 내가 양쪽 기립근을 세 번을 사혈을 했더니, 세 번을 사혈을 했더니, 한 번 사혈하니까 요, 요렇게 돼 있던 게 여기에 땅에 딱 붙는 거예요. 그러더니 몸무게가 줄어든 것 같다. 살 것 같다. 그래가지고 세 번을 사혈을 했더니 지팡이 내버리고 가서 뭐 우리 준다고 밭에 가서 <laughs> 갑자기 마늘을 싸기 시작하고 뭐 저기 상추를 따려고 그러고 그러더라고요. 병원에서 십오 일간 입원했는데도 아무런 효과가 없었는데도 뭐 하나로 여기 디스크 병원에서 수술하라고 했고, 자기가 도망 나올 때도 병원에서 의사들이 당신 틀림없이 삼 일 이내에 수술해 달라고 다시 찾아온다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런데 이 기립근을 사혈을 했고, 사혈하자마자 그 자리에서 얼굴이 뽀얗게 벌겋게 되더니 아이고 죽겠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러던 사람이 그때부터 말문이 열려가지고 무슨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뭐 방언이 트인 사람처럼 막 이런저런 얘기를 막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평창에 가서 제가 왜 갔느냐, 안 가면은 내 마음이 불편해서 살 수가 없어서 할 수 없이 갔어요. 그랬더니 역시 잘 갔다 왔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기립근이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허리 협착증, 디스크에 나이 먹어서 허리 협착증, 디스크로 고생을 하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런데 전부 뭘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협착증하고
시술 다 수술해야지.
디스크 이런 것은 전부 수술해야 되는 줄 알고 있어요. 디스크가 터졌으면 끝난 줄 아는데 마찬가지예요. 대부분이 어떤 문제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기립근 때문에 생기는 문제다. 이제 사례 하나인데, 그 우리 교실 식구 중에 영월에 사시는 분이 계세요. 근데 그 양반이 운전을 잘 못하세요. 못하셔. 영원으로 저기 전원주택으로 어 서울에 사시다가 이사 가신 분인데, 허리가 아프다고 전화는 왔는데, 왔는데 죽을 만큼 안 아파서 그런지 안 오시더라고, 오랫동안. 그런데 내가 영월에 가려고 하는데 집에서 아홉 시에 떠났는데 한 열 시쯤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와서, 선생님, 저 우리 옆집 아줌마 사진을 보냈으니까 진단 좀 해달라고. 저 방광암 수술을 받았다고 진단 좀 해달라고 해서 딱 진단을 해봤더니 암이 아니에요. 그런데 암이 아닌 사람이 암으로 진단한 경우는 대부분이 간이나 신장이 안 좋은 사람들이에요. 그 간도 안 좋고 심장도 안 좋아서 아, 이 양반 견디기가 참 힘들겠다 이런 얘기를 했더니 역시 그렇다고, 단 암은 아니다 라고 진단을 했어요. 영월하고 평창은 한 시간 거리예요. 가까우니까 내가 지금 평창에 가니까 주소를 알려주고 여기를 찾아오시라 해서 거기서 만났더니 <laughs> 어디가 아프느냐면 여기 엉치뼈 위 양쪽이 아프고 무릎이 아프고, 무릎이 아파서 넘어져 가지고 무릎이 까져, 까졌더라고요. 그 다음에 발이 차갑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양반도 봤더니 한쪽 기립근이 양쪽 중에서 한쪽만 이렇게 손에 이렇게 잡힐 정도로 한쪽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기립근이 한쪽만. 이 사진으로 보면은 여기 우리 교실에 오시는 분인데 이분도 이 사진으로 보면 이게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사진으로 찍어 보니까 기립근이 이렇게 부어오른 거 잘 표시가 안 나는데 이분도 여기가 이렇게 솟아오르신 분이에요. 그 이분은 옆에가 당기시는 분인데 그래서 한쪽만 기립근이 올라와 있어서 그 기립근을 사혈을 했더니 어, 엉치뼈 위 아픈 거, 엉치뼈 위 통증도 여기 아플 때는 어, 땡기는 맛보다는 어, 우울하다고 할까? 중통이 뭔가 뭔가 우울한 아, 통증 이런 것이 있는데 그 통증 없어지고 무릎도 무릎 통증이 없어지고 그 다음에 발이 차갑다고 그랬어요. 발이 시렵다. 발, 발 시려운 것이 즉시 그 자리에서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어제 평창에 가가지고는 두 분 기립근을 치료를 해가지고 어, 허리 협착증, 디스크, 무릎 아픈 거 이런 것을 해결을 했습니다. 한 가지 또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바둑을 두러 다니는데 카톡에도 제가 올렸었나요? 제가 안양으로 바둑을 두러 다녀요. 종로까지 나갈 수가 없어서 안양으로 갔는데 거기 기원의 원장 되시는 분이 너무 힘이 없어요. 그래서 첫날부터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어서 어, 한 몇 번에 걸쳐서 가다가 원장하고 담배를 피는 곳에서 같이 담배를 피는데 원장이 먼저 이야기를 걸더라고요. 근데 무섭게 생겼어요. 근데 자기가 먼저 말을 걸어서 나는 한 팔십은 된 줄 알았더니 오십이 년생이래요. 그런데 신장을 하나 떼어냈고 젊어서부터 수술을 여러 군데 해서 고생을 심하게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자기는 오십 살까지밖에 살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발이 무거워서 다리가 무거워서 걷기가 힘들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다 이게요. 그래서 아침마다 한 시간씩 운동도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정형외과에 다니면서 주사도 맞고 그러는데 해결이 안 된대. 별가지 운동을 다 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진단을 해봤더니 허리 양쪽 기립근이, 여기가 허리 양쪽 기립근이 딴때나게 돌처럼 굳어 있어요. 그래서 즉시 우리 교실에 오자고 그래서 양쪽 기립근을 사혈을 했더니 구부러졌던 허리도 펴지고 걸음걸이가 이, 이 양반 질질질 이렇게 끌고 다녔었는데 걸어, 걸어보라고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걷고 그래요. 그래서 의외로 허리 협착증하고 디스크는 뭐냐면 허리나 등뼈, 대부분이 허리예요. 허리뼈가 있을 때 여기에 있는 추간판이 옆으로 튀어나오는 것을 디스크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여기 옆으로만 튀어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신경도 같이 눌려요. 여기 중추 신경도 이게 튀어나올 정도 되면 이 뼈 간격이 좁아져서 신경도 눌러서 통증을 많이 느끼게 돼요. 디스크가 있는 사람들은 허리 통증이 무지무지하게 심합니다. 평창에 있던 그, 그분도, 그 여자분도 병원에서 디스크 수술하라고 한 거예요. 그런데 설령 디스크가 터졌다고 하더라도, 디스크 파열이 있다고 하더라도 기립근을, 기립근을 뭉친 곳을 풀어주면 즉시 그 자리에서 해결이 됩니다. 이 기립근이 뭉치면 다리 옆쪽으로도 땡기고 발가락도 아프고 종아리도 땡기고 여기저기 뭐 여기 사타구니도 땡기고 아픈 데가 수도 없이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간단하게 이 기립근 이렇게 튀어 올라온 기립근 하나만 사혈을 해줘도 허리에 관한 다리 통증에 대한 거, 무릎 아픈 거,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해결을 할 수 있어요. 대부분이 제가 최근에 기립근 치료를 많이 했는데 기립근에서 벌어지는 일이 대단히 많더라. 어, 요 자체 내에서, 허리 자체 내에서 문제가 된 경우도 많은데 기립근에서 문제가 되는 곳들이 걸음걸이, 허리 협착증, 그 다음 디스크에 대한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하더라. 이렇게 뭉친 곳을 사혈만 해줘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통증으로 고생하는 아주 많은 사람들을 쉽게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이번 달에는 제가 정확하게는 기억을 잘 못하겠는데 네 분 정도를 치료를 했습니다. 어, 요 치료 방법을 알아서, 자, 병원에서 허리 수술하자고 하는 거 구십 퍼센트 이상은 수술하지 않고 간단한, 에, 사혈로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허리나 다리로 고생을 하시는 분들은 우리 교실에 오시면 괜찮아질 가능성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